네, 우선 너무 기쁘고요. 오늘 열심히 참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너무 재밌을 것 같고 되게 설레고 그래요.
너무 존경하는 프로님을 직접 뵐 수 있는 것만으로도 설레입니다.
행복을 나눌 찐팬을 찾아서 찾았다 나의 게임! 게임! 안녕하세요, 이정현입니다. 다섯 번째 나의 게임은요, 바로 당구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주인공을 모셔볼 시간입니다. 프로님들 나와주세요. 이렇게 오늘 또 찐팬 구성원분들과 나의 게임을 함께하게 되셨잖아요. 소감이 어떠신가요?
이런 자리에서 만나뵙게 되니까 더 반가운 것 같아요.
<laughs> 오! <laughs>
오랜만에 찐팬분들을 보니까 너무 새롭고 좋은 추억을 남겨야 될 것 같은 생각이 좀 듭니다. 예.
자, 그러면 우리 구성원분들의 찐팬 테스트를 저희가 또 준비했는데 첫 번째 문제입니다. 강동궁 강지은 프로의 별명은?
정답.
네.
강지은 프로님은 쉬헐크로 알고 있고요. 강동궁 프로님은 이 배팅의 힘 때문에 헐크라는 별명이 생기지 않았나 싶고.
근데 또 많은 분들이 아, 요즘 헐크가 살이 좀 빠져가지고 아쉽다.
예. 아, 예. 그래서 조금 이제 찌우고 있습니다. 예. 5kg 쪘어요, 다시. 예.
내가 뽑은 프로의 잊지 못할 경기 명장면은?
저는 이제 강지은 프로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2021년 9연속 하이런 득점하셔갖고 승리했던 거, 그때 수상 소감을 그 종이에 적으셔갖고 읽으신 거. 네.
수상 소감을 종이에 적으셨어요?
네, 제가 많이 떨렸어요.
이거 좀 보면서 할게요.
준비했다는 증거죠.
그리고 엄마 아빠 사랑하고 항상 고마워.
강동궁 프로님의 진짜 찐팬이 된 계기이기도 한데 2021년 다비드 사파타님이랑 이제 결승에서 붙으셨는데 완전 3대 0으로 지고 있던 경기를 4대 3으로 역전해서 이긴 명경기가 있거든요.
챔피언은 누구에게?
강동궁 선수입니다.
그 역전이 시작했던 4세트에 굉장히 난구가 있었는데 그거를 엄청난 헐크의 배팅으로 bounding shot을 기가 막히게 하신 게 있어요. 그거를 배워보고 싶습니다.
오, 프로님, 이 예술구 오늘 배워갈 수 있을까요?
제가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오, 알겠습니다.
예.
지금 옆돌리기도 그런 모습이 정확히 지금 한 번, 두 번, 세 번. 네, 정확하게.
일단 한번 보고 나서.
네.
언제 치시나요?
오. 배팅이 상당히 좋으신데?
아, 그래요?
예. 근데 이제 두께가 조금 얇았어요.
아.
초코치를 잘 해주셔야 돼요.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네.
화이팅!
오! 오!
벌써 이제 됐죠?
와. 와.
가나?
근데 지금 쓰리 쿠션 맞았어요. 세 번 맞았어요.
네.
네. 저 이렇게 처음 해봐요.
네.
이렇게까지. 아까 제 큐에 초크칠 해주셔가지고.
네. 초코치를 잘 해주셔야 돼요. 나는 안 되면 어떻게 하지?
나이스.
네. 저는 이제.
나이스.
와. 네. 네 번 정도, 예, 맞아요.
와.
예, 맞아요. 어우, 정말.
얘가 빨간 공을 치면 키스가 나가지고 이제 노란 공은 이 근처에 있어서 득점이 될 거예요. 조단. 조단.
잘못 들은 것 같아요.
자, 첫 번째 시도 다시 가보겠습니다.
한 번만에, 와.
자.
와.
축하해.
자, 이번에는 본격적으로 2세 게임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강동궁, 강지은을 이겨라! 인데요. 당구장인 만큼 짜장면 내기 어떠세요?
탕수육까지?
오,
좋습니다.
탕수육, 오케이.
뽑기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그나마.
단소.
구두 주걱. 와, 이게 나올까? 오! 오! 와!
과연?
와!
가능하네.
단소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입으로 불어대는 거 아니에요?
오!
오, 뱅크샷, 뱅크샷! 오, 뱅크샷, 뱅크샷!
이거는
우와.
안 돼, 안 돼.
항상 디펜스야.
이겨줘요, 단소맨!
단소맨이 지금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지금?
오! 오! 오, 되겠어, 이거 잘하면.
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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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얇게.
뭔가 될 것 같은데.
될 것 같은데. 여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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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됐어. 오! 오, 됐어.
걸쳐!
너무 아깝다.
근데 방금 건 좀 위협을 느끼셨을 것 같은데요?
근데 진짜 저기서 봤는데 근데 또 디펜스가 되네.
아.
내가?
네.
네.
잘 어울린다, 초록색.
빨간색.
역시
오.
좋다, 좋다. 좋다, 좋다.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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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죽어. Good shot. 제발, 제발.
좋다, 좋다.
제발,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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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대박.
야.
와, 심지어
역시 프로.
그러니까요. 다음 2세 게임은 바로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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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아, 예.
열심히 치겠습니다.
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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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아,
됐어, 됐어. One 쿠션을
잘 돌아온 것 같아요.
어?
튕가, 튕가, 튕가.
어허.
아, 약간.
선에 걸치면 30점이죠? 그죠?
그죠? 네.
두 개 쳐서 밀어내도 되잖아.
네.
중앙으로 보내서.
어차피 뒤에서 빨간 공이 받아주니까 걱정 안 하고 중앙을
네.
네.
노리고 치겠습니다.
좋은 전략 같으신가요?
우리 편 아니잖아요. 오, 잘했어.
오, 지나가.
아, 방어.
좋아요, 좋아요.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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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요. 괜찮습니다.
좀 곤란하네.
지은 프로님 마지막 공 하나거든요.
야, 이거는
노란 공을 쳐내야겠다.
네.
어차피 뒤에서 치면 끝이야. <laughs> 회전 거꾸로 주고, 거꾸로 주고 쳐.
이기고 있어요.
오, 네, 내가 이기고 있어. 제가 이기고 있어.
네, 이기고 있어요.
이기고 있네.
프로팀이 앞서가는 가운데 영민 매니저님.
저 빨간색을 괜히 밀어내다가
네.
그렇죠.
들어올 수도 있으니까
아,
지금
안전한 플레이로
좋습니다.
네. 아, 50점을 최대한
가려고 하고.
이 방향으로.
노리겠다.
네.
넘어가면 어떡하시게요?
짜장면 사야죠. 제발! 제발!
잠깐만요. 이게 상당히 지금.
야! 나이스!
네, 축하드립니다. 축하해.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결식아동을 위한 행복두끼 챌린지 기부금을 건 한판 승부 나의 게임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나의 게임 본 게임은 바로 3구 대결입니다. 제가 하나를 말씀드리지 않았어요. 우리 구성원들에게는 제가 특별히 찬스를 드립니다. 이길 수 있으세요?
저희는 말해.
진행시켜.
오, 얇았어.
오!
끝났어.
5로.
살짝 눈치를 보셨어요.
그리고 6점을
아, 그렇지. 오, 아까비. 오, 아까비.
깨비.
안 주세요, 안 주세요.
네.
그렇죠?
오, 좋아.
좋아.
과연?
오.
아쉽게 미스.
자,
자, 툭 밀어. 그렇지, 그렇지.
Nice!
아, 쳐버렸어. 찬스, 찬스.
저희 잠시 찬스 하나 쓰겠습니다.
여기서?
찬스요?
지정한 자세로.
야, 니네.
지정하는 자세로.
내가 그러니까 막.
두 손 잡고 치기.
아, 두 손으로 다.
아, 끝에.
하대를.
네.
아, 하대로.
와. 와, 힘이 없어.
힘이 없다. 예. 힘 없이 치면 한 손으로 쳐야 된다.
키스.
키스.
아우. 아이, 이거 뭐야, 이거.
와.
와.
야.
와.
큐거를 할 수 없는 공인데 쉬운 공이 나와야 돼.
애기 다 똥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하. 두 개 남았습니다.
저 찬스 하나 쓰겠습니다.
네.
손풍기로.
아.
오, 또 3단까지.
자, 바람 어떤가요, 바람?
4단까지.
네.
오, 3단까지, 3단. 오.
바람 갑니다.
야, 이거는 이 스피드는 무조건 안 맞겠다.
아, 이거는 막을 수가 없어요.
스피드 컨트롤이 안 돼.
한 개 남았습니다.
찬스!
구성원 팀.
찬스! 찬스! 큐거리 없이 치기. 네.
야, 이거
큐거리 없이 치기. 아무리 천천히 움직여도. 아무리 천천히 움직여도.
와, 와, 위험했어요.
이제는 어쩌면 승부보다 득점을 내느냐 마느냐.
오, 됐어. 나이스.
오. 진짜 머리카락 한 올 차이로 빗나갔어요. 강동궁 프로가 끝낼 수도 있는데요.
뭐라고요? 뭐라고요? 되네.
격 3부 대결은 프로팀의 승리로 이렇게 행복두끼 챌린지 150만 원 기부금의 주인공은 프로팀이 됐습니다.
지금부터는 스페셜 게임을 진행해 보려고 하는데요. 이번 게임의 이름은 바바바바바바바밤 바로 아바타 당구입니다. 자, 그러면 게임 앞서서 팀을 먼저 구성해야 할 텐데 세 분이시니까 한 명이 모자라잖아요. 여기 있습니다. 제가 왔어요. 네.
구원투수.
네, 구원투수일까요?
회전 많이 주지 마세요. 회전은 중간에서.
Don't touch, don't touch. Don't touch.
네.
땅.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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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좋아. 나이스. 나이스.
우리가 흰 공으로 칠 거예요. 흰 공으로 왼쪽 회전을 주고 칠 거예요.
네.
왼쪽 회전. 왼쪽 회전 주고 이쪽 공을. 오케이. 좋았어.
와.
오케이. 좋았어.
와.
그래서 딱 좋았는데 약간 힘이 좀 부족했네.
네.
아, 잘하셨어요.
가시죠. 왼쪽.
왼쪽으로? 이쪽으로?
네.
아.
이거 아바타.
강지은 팀이 역전을 할 것 같은 느낌이거든요.
어.
와우 와우 와우.
이거 뭐.
어머 어머 어머.
오른쪽으로 와야 되잖아요.
이 흰색 공이요?
오른쪽으로. 내 공이요.
아, 네.
내 공은 노란색. 얘는 너네 공. 일색고 너네 공.
맞추고.
화가 났어.
맞추고 이렇게 돌아.
오! 오! 오!
오! 오, 잘하셨어요. 스트로크 이렇게 탁 잘라야 돼요.
네.
밀지 말고 탁 자르세요. 오케이.
와, 동시에요?
키스만 빠지면 돼.
와. 근데 되게 잘했어요.
오른쪽으로 왼쪽으로 치는 게 좋아.
알겠습니다. 좀 짧아. 아우, 너무 얇게 맞았네.
와, 잘 치신다.
안 돼.
아,
감사합니다. 지도가 좋았어요.
예.
주문하신 대로 치겠습니다.
왼쪽 주고 세게 치세요.
오더대로.
더블.
속삭이면 안 된다고 맞아요. 좀.
횡단승으로 치세요.
오, 됐어.
좋았어, 좋았어.
나쁘지 않다.
야.
세게 쳐요. 시원하게.
이거 도대체 언제 끝나는 거예요, 우리?
이거 맞고 맞으면 몰라.
지금 파워. 네, 지금 그 상황에서 살짝 임팩트만 땅 해서 땅. 세게 치지 말고 땅. 오케이. 좋았어. 좋았어.
오. 개부정.
좋았어.
좋았어.
3대2 강동궁 팀이 앞서갑니다.
쭉 치면서 오케이. 좋았어. 좋았어. 야.
쳤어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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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너무 아깝다.
아. 오, 나이스. 잘 치시네. 네. 오, 됐어.
아, 안전하게 잘 치신 것 같아요.
멀어지지 마.
아, 결국 4대4.
4대4 동점! 우리가.
화이팅!
오, 오!
대박! 아, 너무 아깝다. 됐다, 됐다.
아니, 아이템 C가 어딨어요?
그럴까요?
자! 자! 역시 아이템!
아슬아슬하게 5대4로 강동궁 팀이 승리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함께해 주신 두 프로님 어떠셨나요?
오랜만에 구성원분들이랑 게임 쳐서 너무 즐겁고 좋은 추억을 좀 가져간 것 같고 앞으로 더 재미있는 이런 이벤트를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도 너무 이런 시간 오랜만에 가져가지고 즐거웠고요. 다음에 또 이런 기회 있으면 또 불러주세요. <laughs> 네.
네, 앞으로도 이렇게 우리 두 프로님들의 화려한 예술글을 볼 수 있길 끝까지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끝으로 다음 나의 게임 바로 <laughs> 펜싱입니다. 2022 항저우 아시안게임 금메달의 주역들인 멋진 선수들과 함께한다고 하니까요. 나의 게임 6번째 만남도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찾았다, 나의 게임!
저희 프로님들이 너무 동네 오빠처럼 언니처럼 대해주셔가지고 너무 좋았습니다.
완전 팬으로만 있다가 오늘은 진짜 무슨 지인, 아는 친한 형이나 친한 누나처럼 이렇게 같이 게임 할 수 있어서 너무 즐거웠고요.
회사 생활을 하면서 이런 추억거리는 그래도 한 50년 안주거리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